안녕하세요, 엑자일 여러분. 이번에 소개해드릴 build는 환영방패 투척입니다. 디아3를 해보셨다면 축방성전을 기억할 겁니다. 그 특유의 타격감과 튕기는 쾌감, POE도 비슷한 스킬이 있습니다. 바로 환영방패 투척이죠. 방패가 주무기가 되는 스킬 환영방패 투척 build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build의 장점과 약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build의 장점으로는 일단 적이 많을수록 강해집니다. 그리고 방패 특유의 튕기는 타격감이 아주 좋고 재미있고요. 방패가 튕기면서 공격을 하므로 꺾인 길이나 복잡한 길이라도 알아서 타격을 합니다. 다음은 약점입니다. 디아3와 마찬가지로 1대1에서 약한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POE 특성상 딱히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최종 컨텐츠 UL도 그렇고 잡몹들이 알아서 나와서 주니까요. 조금 뒤에 UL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My mana is gone.
다음은 skill tree입니다. 숫자를 참고해서 적용해주시면 되고요. 작은 네모로 표시한 keystone은 빠르게 찍을수록 좋습니다. 2번 오른쪽 아래 네모 밑에 근접사격 keystone이 있습니다. 화면을 벗어나기 때문에 위에 스킬에 네모 표시를 해두었습니다. 전직은 Dead Eye입니다. 첫 번째는 장거리 사격과 방패에 튕기는 횟수를 1회 늘려줍니다. 두 번째는 스킬 설명을 보면 아시겠지만 그냥 좋습니다. 세 번째는 단일 대상 데미지를 올리기 위한 노드 선택입니다. 스킬입니다. 먼저 메인 스킬 환영방패 투척 6링크입니다. 환영방패 투척, 포악한 투사체 보조, 냉기 관통보조, 관통보조, 공격시 원소 피해 보조, 에너지 흡수 보조를 연결해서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관통보조 대신 원소 집중 보조를 사용하면 데미지를 상승시킬 수 있지만 강력 clear 능력이 떨어집니다. 보스전에 딜이 부족하다고 생각되면 swap해서 사용하는 것도 괜찮은 생각입니다.
방패를 주무기로 사용하는 만큼 이동기로 방패 돌진을 선택했습니다. 방어 상승과 체력 재생, 약간의 데미지를 상승시키는 효과입니다. 사용하는 오라입니다. 증오, 얼음의 전령, 정밀함을 사용하려면 계몽보조를 최소한 3레벨 이상 연결시켜야 합니다. 계몽보조는 마나 점유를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방어 세팅입니다. 불멸의 외침은 강철 피부를 사용해도 됩니다. 발가속은 보스전이나 화력이 필요할 때 사용해주세요. 아이템 편입니다. 먼저 저렙 때 렙업용으로 사용하는 스터디셀러입니다. 타뷸라 라사, 골드림, 방랑벽이죠. 나머지 장갑과 벨트, 목걸이 등은 적당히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레벨부터 사용하는 무기와 장갑입니다. 둘 다 주무기, 주장갑을 착용하기 전까지 사용하면 됩니다. 저렙 아이템 치고 성능이 매우 좋은 편이에요. 메인 아이템입니다. 무기의 경우 방패 투척의 데미지에 영향을 주는 옵션만을 챙겨줍니다. 추가 피해 옵션은 2개면 더 좋습니다. 헬멧은 투사체 추가 인챈트된 걸 구매해서 화석 제작을 한 것입니다. 솔직히 제작보다는 그냥 적당한 걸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방패는 그냥 다른 옵션 필요 없고 방어도만 높으면 됩니다. 갑옷은 힘줄 절단 보조 효과가 적용되는 것을 구매하면 좋습니다만 필수는 아닙니다. 장갑은 아래 두 가지 옵션을 꼭 체크하고 구매해주세요. 목걸이는 추가 냉기 피해 옵션을 챙겨주세요. 냉기 피해와 공격 스킬의 원소 피해 증가 옵션이 있으면 좋습니다. 체력 정도는 포기해도 돼요. 반지 둘 중 하나에서 명중시 동상 저주에 걸린 옵션을 넣어주세요. 나머지는 부족한 부분들을 보충해주시면 됩니다. 벨트는 무난한 육명민의 벨트를 착용했고요. 장화는 2.5액 주고 구매했습니다. 특별히 챙겨야 할 옵션은 없어요. 기본 물약 세팅입니다. 생명력 플라스크, 비치 플라스크, 석영 플라스크, 증오의 맛, 아찌리의 약속입니다. 석영 플라스크 대신 은 플라스크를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매직 플라스크들에서 출혈, 동결, 저주 면역을 챙겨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딜이 부족하다고 생각되면 고려할 만한 물약 세팅입니다. 빛이나 석영 중 하나를 빼고 지혜의 참나무를 넣었습니다. 냉기 저항을 가장 높여야 지혜의 참나무 관통 옵션 효과를 얻습니다. jewel입니다. 먼저 필수 jewel 두 가지입니다. 분열과 정복은 환영방패 전용 jewel이므로 꼭 착용해 주셔야 됩니다. 또한 분간 jewel은 붉은색으로 표시된 옵션이 중요합니다.
나머지 jewel입니다. 공격속도와 생명력, 투사체 피해 옵션을 챙겼습니다. 이렇게 챙겨주는 게 가성비가 가장 무난합니다. 마지막은 판테온과 밴딧입니다. 판테온은 루나리스의 영혼, 그루스컬의 영혼을 선택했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판테온은 상황에 맞게 스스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밴딧은 all kill하고 passive 포인트 2개를 획득했습니다. 여기까지 환영방패 투척 공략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게 마세요.